다들 쭈갑하러 오셨겠죠? 저는 광 따러 왔어요. 광. 오늘 제가 탈 배는 야무진 fishing의 럭셔리호입니다. Let's go. 지금 시기에는 어떤 게 좋을까요?
아무래도 사비 물때니까 어제까지는 물색이 많이 흐렸다고 하니까 일단은 이거를 오늘의 선물.
네. 헉, 선장님, 야무진호 선장님. 안녕하세요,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1, 2, 3, 4, 5 오천항입니다. 오늘 오천항에 제가 왜 왔는지 아시는 분 손, 손, 손! 바로 광어 다운샷을 하러 왔습니다. 이제 11월부터 광어 다운샷이 시작이 될 예정인데요. 과연 제가 걔네들을 끄집어내서 눈을 마주쳐서 네 눈이 뭐였는지 내 눈이 뭐였는지 대결할 수 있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따라와, 날 잡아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광 작가요.
아, 뭐라고요?
오광 잡고 오라고, 오광.
오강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와, 진짜 대박. 이거 인연 아닙니까?
인연입니다.
와, 진짜 반갑습니다.
오늘 뭐 잡은 거예요?
오늘 광어. 광어? 쭈갑 가시죠?
광어.
광어 가세요? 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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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어.
화이팅!
영상에 나오셔도 상관없죠? 괜찮나요?
큰일 나겠어요.
아, 네, 맞아요. 큰일 나겠어요. 저희 먼저 갑니다. 갈게요. 파이팅! 파이팅! 아, 오늘 또 이렇게 기받네요. 길을 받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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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현재 시간 5시 43분. 한번 잡아봅시다. 와, 근데 오늘 안개가 진짜 많이 껴가지고 일단은 안개가 껴서 라면 하나 먹을게요. 라면은 타이밍이에요, 타임. 낚시도 타이밍. 아, 뜨거. 근데 지금 여러분 아까 엄청 추웠는데 도착해보고 나니까 지금 <laughs> 너무 껴입은 것 같아요. 이거 버클리 음대 맞죠? 버클리 음대로 갈게요. 버클리 음대 뽕돌 30번 Let's go. 오, 히트 히트. 오, 우럭 우럭. 왜 우럭? 오, 성대다 성대. 네가 왜 거기 있어? 지금 날이 따뜻하네요. 지금 두 개 입었어, 패디. 한 마리 물어와라. 오, 첫광어 기념백지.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우와, 느낌이 온다, 느낌이 와. 혹시 웜 못 썼나요?
워터멜론.
워터멜론이요?
좌측 히트!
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나오기 시작했다. 이 말은 나도 잡을 수 있다. 팔딱팔딱 팔딱 소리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오, 팔딱팔딱. 오, 사이즈 괜찮은데요?
집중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한테 하는 소리 같죠? 가자 가자 가자. 사이즈 사이즈. 와, 진짜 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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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축하합니다. 우와, 아까도 잡으셨죠? 와, 개굴 히트다. 나도. 와, 진짜 크다. 나도 가자. 축하합니다. 나도 뭐라도 잡았으면 좋겠어요. 와, 진짜 엄청난 거 나왔네요. 아, 요거. 오케이, 보통 얼른 가자, let's go. 약간 지금 액션 어떻게 주고 계셨어요?
바닥 찍고 한 3초에서 5초 정도 스테이. 짧게 바닥을 계속 확인했어요.
아, 파이팅! 다른 몇 분들에게 제가 양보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번엔 제가 좀 잡겠습니다. 사이즈가 근데 생각보다 좋네요. 여기는 황도 앞에.
황도 앞. 네, 황도 앞.
아, 황도 땡기네요. 여러분, 처음에 못 잡는다고 해서 기운 떨어질, 기운 빠질 이유가 없습니다. 약간 초조한 것 같나요? 용왕님, 용왕님, 마리가. 부시리. <laughs> 부시리. 지금 지기 온 거 아니에요, 지기.
좌측 히트!
어? 우럭 같은 느낌이에요. 부시리예요?
아, 부실이 나왔네.
부시리, 부시리? 부시리 한번 보여주세요. 살렸어요. 아, 부시리, 부시리.
이동하겠습니다.
가자, let's go. 버클리 음대 가겠습니다. 버클리 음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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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크다. 만세기. 저도 지금 버클리 음대 만세기 쓰고 있어요. 잠깐만. 원래 평균적으로 좌광우도이지만 간혹 가다가 우광좌도도 있어요. 기다릴게요. 광어여야만 하죠. 바다가 비가 거치냐 아니면 지금 광어를 못 잡은 내 마음이 거친지 겨뤄보자.
자, 앞쪽으로 오셔서 식사들 드시고 너울하고 바람하고 너무 세서 중내만 쪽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네요.
저는 여러분 이렇게 못 잡고 밥 안 먹습니다. <laughs> 밥값 해야죠. 오, 이때까지 선상하면서 제일 많이 펐는데요. 많이 먹어야지 힘을 내서 하잖아요. 이렇게 못 잡고 밥 안 먹습니다. 최선을 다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고기! 입맛이 없어서. 버저비터 갑시다. 버저비터. 한 마리 싸움이다, 한 마리. 오, 왔다, 빨랐다.
우측 히트.
너무 삭았었나봐. 라인 데미지를 항상 checking해야 되는데. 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여러분 기다리세요. 이제 제가 나올 차례입니다. 자, 갑시다. Let's go. 오, red red.
어초 들어가기 전에 그냥 바닥 찍고 질질 한번 끌어보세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못 들었어요. 어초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하라고요? 진짜 전 사실 제 실력을 진짜 감추고 있었어요. 아, 빨간색이 나왔었죠? 아, 원 빨간색으로 바꿀걸. 오!
우측 히트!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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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끌려간다, 끌려간다. 오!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뭐지, 뭐지? <laughs> 와! 왔다! 여러분, 드디어 왔다. 얘 육자, 육자 또.
자, 우측도 히트!
육자, 육자.
저 광어의 이름은 육자입니다.
육자, 육자. <laughs> 20, 60. 여러분, 광어 낚시 진짜 쉽네요. 딱 느낌이 있거든요. 어초가 딱 들어간다 싶어가지고 진입을 칙 할 때 어초 안에 살짝 약간 얘네들을 야누듯이 살짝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쫙 놀리듯이 쫙 뺄 때 바로 챔질을 하니까 애들이 질질질질 진짜 질질질 이렇게. 알겠어요?
자, 마지막 흘림 한번 하고 입항하도록 할게요.
저 마지막에 버저비터 갑니다. 놀라지 마세요. 64. 왔다! 왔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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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힘 좀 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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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다. 크다 크다. 오, 야, 여기 제일 큰 녀석이 저예요, 제 거. 마지막 어초의 버저비터가 나왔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저 근데 놓친 거 다 하면 5강 있겠다, 그죠?
그니까.
<laughs> 진짜 선물입니다. 너무 예쁘죠? 오늘도 해가 뜬다. 지금 해 지는 거예요. 아, 광어를 나갈 확률이 높네요.
그죠?
오늘 좀 날씨가 좀 얄궂었다, 그죠?
기상예보와는 좀 다르게 좀 기상이 좀 안 좋았는데, 뭐 기상이 뭔 상관이에요. 선장이 지금 부족한 덕분.
아니에요. 또 겸손하시긴. 제 광어 스승님이세요. 제가 광어 하나도 모르는데 또 다독여주는 우리.
아, 진짜 기도했어요. 아버님 잡으라고. 제발 한 마리라도 좀 잡으라고. 내가 기도를 얼마나 했다고.
그죠?
<laughs>
지금 입항이 지금 몇 시죠?
7시 20.
7시 20분, 13시간.
와, 사이즈 진짜 크다. 오늘 사이즈가 진짜 큰 게 많이 나왔어요. 와, 진짜 축하합니다.
봉지.
크기 장원.
하나, 둘.
7광 하셨어요, 7광. 인터뷰 잠깐만 해도 됩니까? 오늘 그렇게 조황이 전체적으로 아주 많이 막 팡팡 나온 건 아니었는데 이렇게 7광을 한 비결이 뭡니까?
운이 좋았죠.
아, 운이 좋았다. <laughs> 와, 선장님이 또 잘해주셨고.
선장님이 또 잘해주시고. 예, 고루고루 다 같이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조금 그게. 아, 오전에는 좀 힘들었어요.
그런데 진짜 너무 축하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와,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사무장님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 저희 뭐.
아, 이거 진짜, 이거, 와, 크다, 크다. 이야, 오천항에서 이 가을 광어 시즌을 알리는 오늘 영상을 찍으러 왔는데요. 열악한 상황에도 진짜 선장님이 막 진짜 7광 하신 분도 있고 4광 하신 분도 있고 나는 2광 했다. 11월 초까지 갑오징어도 하고 그 이후에 광어도 계속 한다고 하니까요. 따라오라규. 그럼 다음 행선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만 시작. 따라와 나 잡아봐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빨리 광어 잡은 거 묵으러 갑시다. 광어를 뜨러 야친닭을 찾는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와, 엄청 이거 혼자 다 잡으신 거예요? 와, 누구랑 나눠 드실 겁니까? 가족들이랑. 우와, 키로당 얼마죠?
저희 5,000원씩이에요.
네, 5,000원씩. 얼음 서비스. 제가 잡은. 와, 진짜 광어. 우와.
시장상으로 그 부회장을
샤랑.
이게 원래 광어가 가성비가 좋은.
네. 탈수율 50%죠.
아니요, 넘어.
넘어요?
가지고 그날 같이 그냥 지금 가을 광어가 이제 맛있어지기 시작해요.
진짜 맛있어지기 시작했네요. 진짜 맛있다. 이 광어회 이 정도면 한 얼마치죠? 자연산?
수시로 바뀌더라고요. 광어 자연산은 경매가로 치거든요. 어부들이 많이 잡으면 싸지고 어획량이 줄어들면 비싸지고.
봄, 가을은 또 비싸지고 여름은 또 싸지고. 그죠?
네, 여름에는 양식이 솔직히 많이 나와요.
갑오징어, 쭈꾸미, 순살, 간장치킨.
순살, 간장치킨.
우와.
오천에는 뭐냐? 갑오징어하고 쭈꾸미가 유명하잖아요. 치킨하고 전먹을 시킨 거예요.
전복 시키셨다. 오, 대박.
네네네.
갑오징어 진짜.
버스가 있어.
집에서 자면서 곰곰이 손님들 뭘 맛있게 해드릴까 하다가,
근데 너무 조화로운데요?
네, 손님들이, 네.
맛이? 그리고 양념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선장님 계셨으니 마지막 한 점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한 점 양보할게요.
<laughs> 아유, 영광입니다.
제가 사무장 할 때 그날 타실 분들도 좋지만 나무튜브 응원해 주실 분들 위주로 많이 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면 그죠 좀. 아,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야친닭 한번 놀러 오세요.
네, 야친닭 구독 좋아요
네.
눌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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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가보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네, 네, 가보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매니저 운전해. 됐어, 그냥 내가 운전할게.